네, 반갑습니다. 메디픽미로 인사드릴게요. 저는 쇼호스트 정선아고요.
네, 쇼호스트 주미연입니다.
아, 미연 씨, 진짜 여름이 되다 보니까 너무 더워져서 피부에 노출하는 계절이 돌아왔어요.
음, 네네.
그쵸?
맞아요.
근데 어디 제일 신경 쓰여요?
진짜, 아니, 얼굴에 이제는 기름이 끼다 끼다 못해서 메이크업이랑 막 섞여 있어.
<laughs> 응, 응. 그러니까 맞아요.
음, 음.
그냥 나도 모르게 땀으로 막 지금 막 메이크업이 막 번, 번질대고 이럴 때 아마도 가장 중요한 거 클렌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답답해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쵸?
우리 왜 그런 말도 있잖아요.
응.
진짜 너무 이제 너무 많이 들어서 귀가 따가울 정도인데 메이크업보다 클렌징이 중요하다는 말.
어. 맞아.
고객님 진짜 이거 중요해요, 중요해.
<laughs> 저는 사실 십 대, 이십 대는 피부에 별로 신경을 안 썼어요.
<laughs> 네.
그런데 어떤 잡지나 아니면 어떤 피부 미용 잡지를 봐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클렌징이 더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저희가 그래서 너무너무나 여러분한테 산뜻한 그런 선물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음, 음. 네. 음. 네. 음.
바로 이 클렌징 준비했어요.
네네. 아니, 블랙 메디픽미 블랙 이 폼 클렌징.
음. 그쵸?
아, 나는 픽미 하니까 요새 그 봐요?
음. 뭐?
원오원?
그 뭐예요?
아, 모르는구나.
어?
<laughs> 아, 진짜?
<laughs> 티비를 안 봐서? <laughs> 뭐죠? 어.
아, 클렌징 주인공은 이제 메디픽미 블랙 원킬로 해주세요. 진짜 이, 보시는 분은 내 멘트 이해하셨을 거야. <laughs>
아, 뭐 요즘에 그렇게 핫한 뭐 그런
어, 핫한 거죠. 픽미, 픽미, 픽미.
아, 아, 그 픽미픽미 노래 알아요.
어, 어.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 그 비-, 브랜드명 들으면 어?
네. 음.
어, 익숙하네? 라고 생각이 드는 것처럼 요, 요즘에 정말로 여러분의 취향을 저격하게 맞춘 그런 클렌징이에요.
네네. 음, 음.
무엇보다 뭐가 중요하냐면 저는 아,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이렇게 세안제 할 때마다 너무 귀찮았어요. 그냥 한 번에 할 수, 할 수 있는 게였으면 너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바로 저희가 오늘 이 메디픽미 이름도 블랙 원킬.
맞아요. 음. 네.
왜 원킬이냐?
원킬, 원킬.
그쵸? 클렌징, 스크럽, 머드팩 이 세 가지를 하나에 묶었어요, 고객님.
<laughs> 네. 음. 우리 사실 여자들 일 갔다 오고 지쳐요.
음. 그쵸?
씻기 너무 귀찮아요. 씻기 너무 귀찮은데 이중 세안, 삼중 세안 혹시 고객님들 더, 너무 귀찮게 하셨어요?
음, 맞아, 맞아.
그러면 오늘 클렌징 메디픽미로 바꾸시고요.
음.
한 번에 끝내세요.
맞아요.
음.
저는 조금 더 쉽게 말씀드리면 왜 저희 여자들 네일 아트 하러 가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발라야죠, 말려야죠, 또 발라야죠, 말려야죠.
음.
이거 한 시간 정도 걸려요.
네.
그런데 요즘 어때요? 너무 간편하게 그냥 네일 스티커 나왔거든요.
한 번 딱 붙이는 거.
어, 한 번에 딱 일 분 끝.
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희 이 블랙 원킬이요. 클렌징 해야 되죠. 또 어느 때는 뭐 스크럽 해줘야 되죠. 팩 붙여야 되죠. 또 요즘 아시죠?
음.
모공 때문에 코팩이라든지 아니면 맨날 머드팩.
맞아요.
머드팩은 칠월 되면 한번 바르고 나면 진짜 매끈매끈하다고 해서 대천에서 매번 하는 것처럼 그런 세 가지의 기능을 한 번에 싹 묶었더니 이건 어떻게 십 분 해야 되는 클렌징?
그러니까요.
똑같은 기능은 하는데 삼 분이면 끝난다는 거죠. 응.
한 번에, 한 번에 하세요. 이제 귀찮게 뭐 클렌징 뭐 오 분, 마사지 오 분, 스크럽 오 분 이렇게 해서 십오 분, 이십 분 길던 이 클렌징이 블랙 원킬, 원킬로 진짜 삼 분에 끝내실 수 있어요.
그렇죠. 그쵸. 응.
거기에다 효과는 그 효과 충분히 누리실 수 있거든요.
그쵸.
아니, 자연 성분으로 전 성분이 정말 좋아요. 뒤에 아마 집에 쓰시는 클렌징 나 좋은 거 샀어, 얼마 전에 비싼 거 샀어 하는 전성분 한번 보세요.
응. 맞아.
그거 정제수 사용하고요. 그런 흔하디 흔한 그런 폼 클렌징이 아니고요.
응.
여긴 전제, 정제수를 사용하지 않고 탄산수를 사용했어요.
응.
저는 여기에 깜짝 놀란 게 제가 요새 피부 때문에 정말 고민이다 싶었는데 진짜 피부 좋은 연예인이 티비에서 하는 말이 자기는 탄산수로 세수를 한대요.
맞아. 응. 응.
클렌징 마무리를 탄산수로 하는데 그 탄산수의 효능을 막 말해주더라고요.
어. 되게 좋은 팁이다.
음, 음, 말해.
응, 응.
근데 지금 블랙 원킬 폼 클렌징에는요, 정제수가 아닌 탄산수가 들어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 탄산수의 효능까지도 들어있으니까 고객님들이 지금 쓰시는 폼 클렌징이 혹시 탄산수로 만들어진 건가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음.
음.
사실 아 그냥 폼클렌징이면 폼클렌징이지 내가 언제 뭐 이렇게 구성 성분까지 뭐 따져봤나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지만 아니요.
음. 음. 네네.
요즘엔요 뷰티에 더, 너무 관심이 많아서 어떤 성분이 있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너무 간편해요, 뭐 너무 좋아요 이렇게 말을 하는 것보다요, 고객님이 직접 당연히 쓰시면 아 이런 게 좋구나 라고 하실 텐데 아까 미연 씨도 말씀하셨지만 여기에는요 저희가 그 쌀뜨물에 나온, 왜 쌀뜨물로 저희 세수하면 굉장히 뽀얘지고 쌀뜨물은 너무 좋아요.
네네. 음. 음.
음식할 때도 좋지만 <laughs> 저희가 지금 여기 속에 들어있는 구성들이 어떤 거냐.
음.
왜 저희 밥 먹을 때도 영양성분들 보잖아요.
네네.
먹는 거 아니고 바르는 건데 당연히 구성성분 어떤 거 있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이제는요.
음, 음, 음.
그래서 쌀뜨, 쌀가루 들어